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셀루앙드 모이사나이트 1캐럿 팔찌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S925 실버에 빛나는 모이사나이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하죠. 스와로브스키 테니스 팔찌보다 더 특별한 선택이 될 거예요. 8% 할인된 54,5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반짝이는 스왈 큐빅 테니스 팔찌. 지금 50% 놀라운 할인. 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섬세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팔찌를 만나보세요. 써지컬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영롱하게 빛나는 르떼르넬 실버 팔찌로 손목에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스와로브스키 테니스 팔찌의 우아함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81% 놀라운 할인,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반짝이는 스왈 큐빅 테니스 팔찌, 50% 놀라운 할인. 우아한 화이트 컬러로 여성, 남성 모두에게 어울리는 서지컬 팔찌입니다. 지금 바로 18,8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스와로브스키 여성용 크로마 핑크 로즈골드 뱅글 팔찌는 우아함과 세련미를 선사합니다. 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백화점 A, S 가능한 정품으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.